밤사이 제주도와 전남 해안 지역에는 약하게 비가 내렸는데요. 제주도는 아침까지 이어지다가 점차 그치겠고 전남과 경남 지역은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후부터는 전국에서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는데요. 다만 오늘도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는 미세먼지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자세한 오늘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상해 부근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고 제주도는 일본 동쪽 해상에서 동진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은 후 점차 벗어나겠습니다. 전국에 구름이 많다가 오후부터 점차 맑아지겠는데요. 제주도는 아침까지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 전남과 경남 지역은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도 평년보다 높은 기온을 보이면서 낮 동안 포근하겠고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는데요. 체온 조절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외출하실 땐 마스크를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수요일에는 제주도에 또 한 차례 비가 내리겠고 목요일은 영동지방에 눈이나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밖의 지역은 가끔 구름만 많은 가운데 당분간 포근한 날이 이어지겠는데요. 다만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는 만큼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요즘같이 일교차가 큰 날씨에는 어떤 옷을 입어야 할지 고민되실 텐데요. 얇은 옷을 여러 겹 겹쳐 입으시면 체온 조절에 도움이 되니까요. 옷차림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